지금 1월부터 6월까지 딱 수익률을 따져보니까 전 세계에서 코스피가 압도적인 상승률 1위였습니다. 이거는 미국 증시랑 비교를 해봐도 무려 5배가 넘는 차이였어요. 실적은 이미 역사를 쓰고도 남고 있어요. 한 번도 가보지 않았던 길을 가고 있습니다. 행복 반갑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의 행복 파트너 부자티비 수빈쌤입니다. 오늘 매주 수요일 오후 8시 진행하는 매수라이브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할 내용은 상반기 시장이 너무 좋았잖아요. 실제로 올해 코스피 상반기 수익률을 따져보니까 1992년 이후로 최고치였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는 1975년 이래로 여섯 번째로 강했던 상반기였다고 해요. 그만큼 올해 상반기 한국 주식을 투자하신 분들은 역사의 한 장면의 페이지를 채워가신 겁니다. 이렇게 좋은 한국 시장 하반기에도 이어질까 궁금하실 텐데요. 오늘 제가 또 준비한 리포트를 기반으로 하반기 시장은 어떠할지, 하반기에는 우리가 어떤 주식을 또 주목해보면 좋을지도 같이 공부해보는 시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연도별로 따져봤을 때 코스피 기준 상반기 수익률이 올해 무려 28%나 나왔다고 해요. 와, 대박이지 않습니까? 반년 만에 코스피 지수가 28% 상승한 거예요. 많은 분들께서 야, 상반기 이만큼 올랐으면 됐지. 이제 또 다 털고 하반기엔 좀 쉬자. 이제 한국 주식 빠이빠이. 이만하면 다 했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자, 역사적으로 봤을 때 상반기에 이와 같이 압도적인 상승률을 기록했던 시기에 하반기에도 선방했다라는 겁니다. 딱 한 번만 빼면요. 평균적으로 상반기에 한 30% 가까운 상승 흐름을 보여줬었던 코스피 역사 탑10, 그 시절에 하반기에도 약 10에서 15% 정도의 추가 상승이 나와주더라. 삼성증권에서 얘기한 거는, 자, 2025년 상반기가 지난 지금 한국 증시는 글로벌 주요국 중 가장 압도적인 상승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러해요. 올해 연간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1월부터 6월까지 딱 수익률을 따져보니까 전 세계에서 코스피가 압도적인 상승률 1위였습니다. 이거는 미국 증시랑 비교를 해봐도 무려 5배가 넘는 차이였어요. 그야말로 압도적이죠. 근데 자, 거기서 끝날 것이느냐? 아니다. 하반기 한국 증시는 더욱 놀라운 성과를 보일 것으로 전망을 한대요. 항상 리포트를 보실 때 여러분들이 그 결론을 보려고 하지 마시고 그 결론에 대해서 어떠한 이유와 근거를 드는지를 한번 보세요. 결국 투자는 정답이 없기 때문에 이 리포트를 쓴 사람도 충분히 틀릴 수가 있어요. 다만 우리가 리포트를 보는 이유는 내 기준을 잡기 위해서. 내 기준을 잡으려면 객관적인 데이터를 바탕으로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이유와 근거가 무엇인지 그걸 통해서 내 스스로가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렇게 봤을 때 한국 증시의 상승을 하반기에도 전망을 한다라고 하잖아요.
그럼 그 이유가 뭐느냐? 네 가지 퍼즐이 맞춰졌다고 하죠. 첫째, 관세에 대한 시장 영향도가 낮아지고 있다. 오히려 협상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상반기에 사실상 시장을 흔들었던 가장 큰 불확실성 요인은 결국 이 관세라는 놈이었는데, 이 관세가 최근에도 불확실성이 높아졌음에도 다시 시장에게 미치는 영향이 낮았고 오히려 주요국에 대한 협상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 그러니까 시장을 기존에 흔들었던 요인이 크게 영향을 줄 만한 상황이 아닌 만큼 하반기를 기대한다라는 게 첫 번째 이유이고요. 두 번째, 글로벌 유동성이 풍부해지는 가운데 달러의 약세가 신흥국으로 자금이 유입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있다. 지금은 글로벌 유동성 축제 장세지. 전 세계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 돈을 풀고 있고 그 돈이 다 주식시장으로 들어오고 있는 만큼 전 세계적으로 사실상 투자의 시대가 나온 상황에서 달러의 약세 흐름이 나오며 상대적으로 미국보다는 신흥국, 그중에서도 한국으로 자금이 유입되고 있다. 그다음 세 번째, 한국 증시의 발목을 잡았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에 대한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고 이에 따라 valuation 재평가가 기대된다. 정부의 정책적인 방향성, 상법 개정 등등의 움직임을 통해서 valuation 재평가까지 또 추가적으로 기대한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거래대금도 늘어나면서 증시의 유동성 장세가 나타나고 있다라는 게 네 번째 이유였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말 하기 쉽지 않은데 코스피가 더욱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남아있다고 판단하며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시기입니다. 지금은 한국 증시에 더 용기 있게 참여해야 합니다. 라는 메시지를 던지네요. 야, 이렇게까지 얘기하기가 사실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저도 굉장히 공감하는 바입니다. 그 첫 번째, 사실상 시장에 가장 큰 영향을 줬던 관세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기존에는 이제 위협을 줬었는데 점차 후퇴하고 있는 모습을 여러 차례 좀 보여줬죠. 그러면서 90일간의 상호관세 유예, 중국 관세도 인하하고 유로 쪽으로도 관세를 또 연기해준다라고 하면서 그러면서 이러한 말까지 나오게 됐죠. TACO, 타코, 트럼프 always chickens out. 트럼프는 언제나 겁을 먹고 도망간다! 이러면서 시장이 요즘에는 트럼프에게 겁을 안 먹고 있어요. 오히려 놀림거리가 되고 있죠. 근데 한 가지 그래도 우리가 생각을 해놔야 되는 건 뭐냐면 트럼프는 과거 1기 때도 시장의 낙관론이 팽배할 때 다시 관세를 때렸습니다. 그건 좀 생각을 해놔야 돼요. 사실 트럼프 입장에서는 아직 주요국들에 대한 협상을 확실하게 하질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 관세에 대한 불확실성이 아예 끝났다라고 생각을 하진 않아요. 물론 단기적으로는 그 스탠스가 좀 이제 완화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시장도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제 관세를 우리가 아예 생각을 안 할 건 아니다라는 거죠. 물론 우리가 앞서서 너무 세게 한 방 맞았었기 때문에 두 번째 맞을 때는 좀 덜 아프긴 할 거예요. 지금 우리의 밑을 받쳐주고 있는 유동성도 많고요. 그래서 시장의 충격은 비교적 제한적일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트럼프는 과거에도 시장이 충분히 낙관을 할 때 다시금 때리더라. 그래서 아직 트럼프의 좀 남아있는 이 관세, 불확실성 리스크는 감안을 하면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아직 나오지도 않은 거를 미리부터 걱정하고 고민하며 벌벌 떨 필요는 없죠. 나온 이후로 대응해도 늦지 않다라고 봐요, 저는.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도 사실상 이 돈의 흐름에 좌지우지 되는데 글로벌 M2 통화량과 상당히 비례해서 움직이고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 글로벌 M2 통화량 증가율이 이 파란색 그래프가 최근에 가파르게 늘어나고 있다. 결국 이러한 글로벌 국가들이 금리를 낮추고 있기 때문에, 인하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 돈을 풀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근데 그러한 돈을 푸는 기조가 바뀔 것이느냐 하반기에? 그렇지 않다. 오히려 미국 같은 경우에는 하반기에 추가적인 금리 인하를 전망하고 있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작년 하반기부터 금리를 이렇게 쭉 인하하고 있고 5월에 금리 인하할 때에도 하반기에 추가 인하를 전망을 했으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작년 하반기에 금리를 인하를 하고 올해 상반기엔 동결을 했는데, 그러한 미국조차도 9월에 그래도 인하할 확률이 100% 이상 올라오며 올해 두 차례 이상 인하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전망이 지금 올라오고 있다는 거죠. 지금 유럽도 금리 인하하고 중국도 금리 인하하고 한국도 금리 인하하면서 돈을 쭉쭉 풀어가고 있는 가운데이기 때문에 하반기에 또다시 미국이 금리를 인하를 하면서 이 유동성은 더 증가할 가능성이 높지 않겠느냐. 그러면 지금은 유동성 축제 장세이기 때문에 저는 가장 중요한 건 결국 이 유동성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돈의 힘으로 끌어올리는 장세라. 그럼 그 유동성이 하반기에 더 증가할 가능성이 높으니까 코스피도 추가적인 상승을 전망해 볼 수 있지 않겠느냐. 이런 식의 좀 기준을 잡아보고 있습니다. 게다가 돈을 막 풀었는데 돈이 엉뚱한 데로 가버리면, 우리나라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다른 데로 막 들어가 버리면 그것도 얘기가 달라지잖아요. 자, 근데 이 그래프는 뭐냐면 통상적으로 원화가 강세일 때 코스피가 어땠느냐를 나타내는 자료인데, 이 빨간색 그래프가 달러 원 환율이에요. 그래서 위로 가면 원화가 강세인 거고 밑으로 가면 원화가 약세인 겁니다. 그리고 파란색 그래프가 코스피 지수예요. 올라가면 그만큼 코스피가 상승한다는 거죠. 그랬을 때 보통 코스피가 언제 강하느냐를 보니까 원화가 강세일 때 코스피도 강하더라. 반대로 제가 굉장히 중요한 자료입니다 라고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몇 번 보여드렸던 자료가 있는데 바로 이 자료였어요. 과거에 우리나라 코스피 역사상 코스피 PBR 기준으로 봤을 때 이와 같이 쭉 PBR이 거의 2배 가까이, 코스피 기준 2배 정도 수준으로 올라가게 되는 대세 상승 흐름이 나와줬었어요. 그때 당시에 코스피가 지수상 몇 퍼센트나 올랐느냐? 1980년도 중후반기에 이러했습니다. <laughs> 이렇게 기준 잡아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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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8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8배. 우리가 올해 상반기 지금 28% 오른 것만 해도 와 대박이다, 진짜 한국 증시가 이렇게 오를 수 있다니. 근데 이때는 거의 4, 5년 만에 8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그야말로 대세 상승이었죠. 야, 이때가 거의 한 8배 오르고 이때가 거의 한 3배에서 4배 오른 겁니다. 그럼 이때 공통적으로 어떤 특징을 가져갔느냐? 달러가 이렇게 추세적으로 약세를 보여주더라. 야, 그만큼 한국 증시는 언제 달러가 약세일 때 엄청나게 강하더라. 원화가 강세일 때 코스피는 강하더라. 자, 그거를 겹치면 원화가 강하고 달러가 약하다. 원달러 환율이 하락할 때 한국 증시는 레벨 자체가 달라진다. 지금 코스피의 PBR이 꽤나 많이 올라와서 이제야 한 배 정도 수준인데 이게 과거에는 2배까지도 올라가더라. 근데 많은 분들은 체감을 못 하시죠. 왜? 나는 그동안 그런 걸 경험해보지 못했거든. 2010년도 이후로는 달러가 구조적으로 강세를 보여주면서 한국 증시가 구조적으로 약세를 보여줬거든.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계속 밑으로 곤두박질 쳐가는 게 한국 증시였거든. 그러니까 한국 주식은 장투하면 안 된다. 주식 투자는 패가망신의 길이다. 이런 얘기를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주식 투자에 대한 경험치가 15년 이내인 분들은 이것만 보셨기 때문에 한국 증시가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고 믿지 못하는 거죠. 사람은 보는 것만, 내가 경험한 것만 믿으니까. 근데 이미 역사는 존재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역사는 20년 만에 반복됐었다. 그리고 그때 가장 마지막으로 나타났던 대세상승 장세의 기준 대비 20년 뒤를 따져보니까 2025년에서 2030년 정도가 되더라. 그도 그럴 것이 지금 환율이 이렇게 추세적으로 하락하고 있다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추세적으로 하락하는 기간 동안에 누가 이 외국인들이 돈다발 들고 한국으로 쇼핑하러 막 들어오고 있어요. 환율이 떨어지니까. 환차익도 노리고 주가 상승도 노리고 가뜩이나 싸네. 지금까지 이와 같이 쭉 추세적으로 상승했던 환율이 여기에서 만약에 추세를 깨고 하락하며 1300원대 아래로 떨어지는 흐름이 나온다면 그땐 또 다시 한국 증시가 외국인들의 수급을 바탕으로 레벨업 할 수도 있지 않겠느냐, 그런 흐름이 하반기에 충분히 나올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생각해 봄직한 게, 환율의 하락은 크게 아까도 봤다시피 원화의 강세, 달러의 약세에서 나오죠. 근데 이 달러의 약세는 근본적으로 뭐에서 바탕이 되냐면 미국의 금리 인하, 요 영향이 좀 크죠. 트럼프가 또 그걸 원하고 있고, 지금 연준의 전망치를 보더라도 하반기에는 그래도 한 연내 두 차례 이상은 금리 인하할 전망을 잡아주고 있죠.
반대로 이 원화 강세 부분에 있어서 물론 한국도 추가적인 금리를 전망하고 있지만 한편으로 좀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우리는 이미 돈을 많이 풀었고 추경을 때리면서 내수를 살린다라고 해요. 지역화폐 뿌리면서 국민들의 소비 활동을 촉진시켜갖고 내수를 살린다라고 해요. 자, 내수를 살리면 자연스럽게 한국의 경기가 그래도 회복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흐름들이 이제 원화의 강세로 이어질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런 가능성을 좀 따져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만에 하나 환율이 추세적으로 하락을 보여준다면 하반기도 충분히 기대해 봄직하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가져보고, 또 한편 세 번째 퍼즐로서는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해소, 확실히 정책적인 부분을 봤을 때 이 자본시장을 활성화시켜야 된다. 자, 오죽하면은 주식을 부동산 버금가게 사실상 국민들의 투자 자산으로 자리매김을 해야 된다 라는 얘기까지도 하죠. 그래서 부동산은 대출 규제를 거는 반면 주식은 오히려 더 활성화하려고 하는 움직임을 보여준단 말이죠. 자, 이 부분도 제가 앞서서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다. 지금이 한국의 기준금리는 지금 현재 2.5%에서 연내에 2%까지 떨어질 수도 있다. 내년에는 여기서 더 떨어질 수도 있다. 그렇다라는 건 은행이 안전하지가 않다. 은행에다가 2% 이하인 기준금리에서 넣어놓는 건 사실상 내 자산을 깎아먹는 행위다. 물가 방어가 안 되니까 물가 상승률이 지금 2%대인데 그것조차 지금 방어를 못하는 구조로 갈 수 있는 상황이니까 우리나라 가뜩이나 여기 은행에 넣어놓은 분들은 얼마나 많은데 이 돈이 바보가 아닌 이상 빠져나오게 된다. 빠져나와서 어디로 가느냐? 결국에는 이 물가 상승보다 더 내가 수익을 낼 수 있을 만한 곳으로 가야 되는데 부동산으로 가자니 야, 오르는 데만 올라, 노른자만 올라. 근데 그 노른자를 살려고 보니까 야, 대출 또 규제하네. 정부가 주식 밀어준다는데 한국 주식이 상반기에 30% 가까이 올랐대. 근데 아직 싼 주식들이 널려 있다는데 정부가 주식 투자를 거의 뭐 필수 투자 자산으로 지금 세우려고 하는 것 같은데 충분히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저는 더 개인 투자자들의 자금이 몰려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참고로 이 흐름은 4년 전 코로나 이후 터졌던 유동성 축제 장세 때도 나와줬었죠. 그때는 거의 제로금리 수렴했으니까. 그때에도 평소에 주식 투자를 안 하던 분들이 신규 계좌 개설하면서 엄청나게 많이 했거든요. 왜? 할 수밖에 없으니까. 해야만 사니까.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개인의 수급을 무시하는데 개인의 수급을 절대 무시할 수 없다고 봅니다. 실제로 4년 전 유동성 축제의 장세 때도 오히려 코스피를 외국인들이 냅다 팔았어요. 2년 동안. 근데 코스피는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올랐어요. 올린 거 누가 올렸어요? 개인이 올렸어요. 개인이. 주식 투자를 안 하던 개인들이 주식 시장으로 들어오면서 이 시장을 개인들이 다 이끌어 올렸어요. 그때 우리는 뭐라고 불렀어요? 동학개미 운동. 동학개미 운동이 펼쳐질 수밖에 없는 시대적인 구조인 거예요. 투자를 할 수밖에 없는 시대가 온 거죠. 그런 움직임이 앞으로 점점 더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가속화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이고요. 그 와중에 만약에 정말 환율이 추세적으로 하락하면서 한국의 이 주식시장의 레벨이 달라진다면 우리는 완전히 또 새로운 경험을 해볼 수가 있겠죠. 참고로 이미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들어오고 계십니다. 이런 움직임을 미리 한 발 앞서 공부해서 파악을 하신 거죠. 실제로 작년 말쯤에 부자들 대상으로 조사한 조사 결과가 나왔는데 올해 유망하다라고 생각하는 투자 자산에서 한국 주식이 굉장히 높은 순위권에 있었습니다. 부자들은 이미 아는 거예요. 한국 주식이 돈이 된다라는 걸. 작년 하반기에는 다 국장 탈출 진흥순이다, 돈 빼서 미국으로 가야 된다, 이런 말만 했었는데 그때가 한국 주식을 사기에 굉장히 절호의 기회였던 거였죠. 그래서 지금 외국인뿐만 아니라 우리 개인 투자 여러분들도 지금 돈다발을 들고 한국 주식을 사려고 들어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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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같은 상황이 발생하죠. 외국인들 냅다 파는데 개인 투자자분들이 그걸 다 받아주면서 시장이 쉽게 안 빠져요. 빠질 법도 한데 안 빠집니다. 저번 주에도 외국인이 쭉 매도를 했었거든요. 근데도 개인들이 다 받아줘서 안 빠져요. 외국인이 이끌고 개인이 받쳐주는 그런 유동성 축제의 장세가 지금 펼쳐지고 있다. 그러니까 함부로 탈출에 대한 생각을 <laughs> 할 수 있겠느냐? 저는 탈출에 대한 마음이 없다. 아직. 언제까지 올라갈지 지금 가늠이 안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기대를 하면서 계속 공부하며 집중하는 것이죠. 지금 코스피가 3년 6개월 만에 3000포인트를 돌파했는데요. 그 가운데 이제 원달러 환율은 또 9개월 만에 1350원을 하회하면서 돈의 흐름이 바뀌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상황에 아직도 여전히 싸다. value에 대한 부담이 없다. 그렇게 하반기 증시를 긍정적으로 전망해 볼 수 있을 때 우리가 좀 더 주목해 볼 만한 주요 산업 내지 종목들은 뭐가 있을까? 좀 따져봐야 되겠죠. 자, 여기 삼성증권에서는 크게 5개에 주목한다고 합니다. S, N, A, K, E, Snake. 그래서 S, S2라고 해서 한국 시장을 이끄는 빅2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주목한다고 하고요. 사실상 반도체죠. 저도 반도체를 저번 주에 새로운 주도주로 주목하고 있다라는 말씀 드렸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삼성전자보다는 좀 하이닉스 쪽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N, New Era. 자, 패러다임의 전환, 새로운 시대를 이끌 주도주의 등장. 상반기 주도주들 얼마나 아름다웠습니까? 조선, 방산, 원전, 로봇. 그 다음에 AI는 죽지 않는다. AI 이제 시작이다. 그리고 한국이 또 잘하는 거, 정책적인 방향성과 유동성의 시너지. 그 다음에 새로운 성장 스토리, 다음 주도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산업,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해놨는데요. 과거 흐름과 비교를 해봤을 때 코스피 내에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이 비중의 합산이 지금 한 24% 정도 된다고 합니다. 앞전에는 이제 30%를 상회하는 상황도 나와줬었는데 지금은 그에 비해서는 좀 떨어지지 않았나라고 이제 보고 있다라고 해요. 그리고 한국 시장은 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되게 중요하다고 하는데 근데 외국인 보유 비중이 거의 뭐 역사상 저점 수준이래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럼에도 아직 삼성전자 매력을 보질 못하겠어요. 네. 오히려 외국인들이 지금 너무나 사랑하고 있는 하이닉스를 더 봐야 되지 않을까. 단순하게 생각을 해보면 계속 지금 돈이 풀려 나오는 상황인데 계속 더 사고자 하는 주식이 좋지 줄줄이 팔고 있는 주식이 좋아 보이시나요? 또 저번 주에 제가 말씀드린 게 차트에 속지 마셔라. 차트 함정에 빠지지 마셔라. 차트는 우리가 추세를 판단하기 위해 보는 것이다. 이 주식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 주식인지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기준이 잡혀있는 주식인지, 하이닉스는 여전히 상승 추세에 있고 그 추세가 한 차례 더 가팔라졌어요. 반면 삼성전자는 이렇게 크게 박스권에 갇혀있는 상황에서 최근에는 심지어 하락 추세 이거를 돌파했음에도 여전히 단기 박스권에 갇혀져 있는 상황입니다. 힘이 없어요. 큰 박스권에 여전히 갇혀있고 그 가운데 작은 박스권에도 갇혀있는 상황입니다. 시장이 이렇게나 너무나 좋은데 갇혀져 있는 주식을 저는 굳이 사고 싶진 않아요. 차라리 돌파하며 올라올 때 사고 싶지, 상승으로 전환될 때 사고 싶지. 또한 차트만 보면 뭐에 속을 수 있느냐? 야, 삼성전자가 이렇게 밑에 있으니까 너무 싼 거 아니야? 야, 지금 6만원 밖에 안 해. 옛날에 8만원, 9만원 했는데 6만원 밖에 안 한다니까? 싸잖아. 과연 그럴까요? 싸다라는 기준은 누가 정하나요? 싸진 만큼 돈을 못 벌면 그건 싼 건가요? 삼성전자를 보더라도 실적을 보면 작년 대비 올해 오히려 역성장을 합니다. 그런 전망이 잡혀 있어요. 그리고 뭐 내년, 내후년 성장을 전망하긴 하지만 그 내년에 대한 전망치를 끌어와서 실적 대비 시총에 대한 value를 따져봤더니 12개월 기준 선행 PER이 11.79배 정도 수준입니다. PER은 낮으면 낮을수록 싼 거죠. 근데 하이닉스는 어때요? 차트만 보면 와, 이거 뭐 역사를 계속 뚫고 올라가고 있구나. 너무 비싸 보인다. 야, 27만원, 8만원, 30만원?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실적은 이미 역사를 쓰고도 남고 있어요. 한 번도 가보지 않았던 길을 가고 있습니다. 최근에 매출에 대한 컨센 또 추가 상향됐네요. 내후년에는 아예 자릿수 자체가 달라집니다. 하이닉스는 영업이익률이 무려 40% 이상대로 갑니다. 삼성전자는 10%도 안 됩니다. 돈을 너무 잘 벌고 있고 계속 잘 벌어갈 전망이 잡혀 있는데 그 실적 대비 12개월 기준 선행 PER 보니까 6.6배예요. 아까 삼성전자는 11배가 넘었는데 거의 12배 가까이 되는데 하이닉스는 7배가 안 되네요. PER 기준으로 따지면은 거의 절반에 가까워요. 저는 차트에 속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가격에 속지 마셔라. 가격이 아닌 value를 봐야 된다. 가치를 봐야 된다. 그럼 하이닉스는 왜 이렇게 역사를 쓰면서 성장하고 있죠? AI 시대에 탑승을 했으니까. AI라는 큰 시대적인 변화의 이 트렌드 패러다임에 HBM이라는 반도체로 인해서 탑승을 했으니까. 삼성전자는 그걸 못했으니까. 근데 아직 많은 분들께서 삼성전자가 차트가 떨어졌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가격이 싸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삼성전자가 더 싸지 않냐, 이걸 사야 되는 거 아니냐 라고 많이 말씀을 하시는데 저는 제 기준으로는 그 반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외국인의 선택을 받을이 아니라 선택을 못 받은, 외국인이 선택한, 이렇게 표현하는 게 좀 더 맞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외국인이 선택하지 않은 이유가 있다. 선택을 하려면 잘 해야죠. 보여줘야죠. 증명해야죠. 네, 오늘 우리 매수라이브 함께 하신 여러분들과 하반기에 대한 한국 증시 전망과 그리고 관련해서 어떤 또 투자 기회가 있을지 리포트를 기반으로 함께 공부해봤습니다. 올해 상반기가 너무나 뜨거운 한국 증시였는데 하반기에도 더욱더 뜨겁길 <laughs> 바라며 기대하며 우리 모두를 응원하는 마음을 담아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건강 꼭 챙기시면서 행복한 부자 되자고요. 모두 모두 행복되세요.